열심히 조리 중이십니다. 어, chị ơi đẹp. <laughs> Đẹp, đẹp. 음. 아, 열심히 조리 중이십니다. 어, cái này, cái này tên là gì? 아, 카컵. 음, 그냥 길거리 음식 먹으러 왔어요. 어, 이 음료수는 어, 아침 햇살 맛이 나네요, 안에서. 자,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자, 지금 열심히 먹고 있는데요, 이거를. 어, 그냥 맛은 보통이에요. 그냥 한 끼 때우기 좋아요, 그냥. 어, 전체적으로 맛은 보통이고 그냥 한 끼 때우기 좋을 정도. Chị ơi, cái này bao nhiêu?
Cái này nhá, của em nhá.
Bao nhiêu, bao nhiêu?
Hai quả trứng này, hai cái xúc xích này, à, pate này, giò này, rau này, à, tổng là đi bốn mươi nghìn đâu.
야야, 야야. 몸무닌, 몸무닌, cái này bao nhiêu?
bốn mươi nghìn. năm ngàn.
남닌, 남닌, 남닌. 아, 그래서 이렇게 두 개에서는 소세지하고 숙주나물, 그리고 소고기, 그리고 계란, 그리고 반미, 이게 총 사만 동 이천 원이고요. 약간 비린 아침 햇살은 오천 동. 그냥 정말로 로컬을 느끼고 싶다 하면 여기 이 주소 어, 짜우농 여기로 오셔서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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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처럼 이렇게 마시면 됩니다.
Để đâu dưới cho thoải mái.
지어이 지어이 지어이. 아.